크게 따라 하셔야 된다는 거꼭 잊지 마시고요. 피자. 아, 난 피자를 원해요. I want pizza. 아, 난 피자를 원합니다. w a 피자를 원합니다. 자, 우리가 이렇게만 말을 하지 않아요. 어떻게 말하냐면 좀 조심스럽게. 야, 나 사실은 피자가 좀 먹고 싶어. 나 피자 먹기를 원해. I, I want. want. 그쵸? 그 다음에 먹기를. It은 먹다구요, 여러분. To eat이에요. 먹기를 이 되죠. 그래서 나는 원한다, 먹기를. Let's go. I want to eat. 맞아요. 한번 더요. I want to eat. One more. I want to eat. One more. I want to eat. 뭐를요? 피자를 맨디에 넣어 주시면 되죠. 나는 피자 먹고 싶어. I want to eat pizza. 맞아요. I want to eat pizza. 그렇죠? One, One more. I want to eat pizza. One more. I want to eat pizza. 좋습니다. 한 문장 더해 보도록 할게요. 내가 내 친구네 놀러 갔어. 근데 그 동네가 너무 좋아. 그래서 여기에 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주인공은 I 맞아요. 그다음에 원 안에? What? 살다가 아니라 살기를 어디요? 맞아요. 그래서 i want to live here 이 된다는 얘기죠. 한번 해 볼게요. 나 여기 살고 싶다. I want to live here. One more. I want to live here. I want to live h e r y nice. 여러분 너무 잘 하셨어요.